네, 수행은 결국 깨달은 큰 스승에게 그 법력을 전수받는 것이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아무리 혼자 한다 하더라도. 그래서 인도에 이런 속담이 있다 그래요. 사람들은 신을 존중하고 신을 굉장히 높이 보지만 인도 사람들은 신보다는 스승을 더 존중한다고 합니다. 왜? 신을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없는데 스승을 통하지 않으면 신을 볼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을 아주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한다 그래요. 그렇게 깨달은 선지식이 계셔야만 우리는 우리 속에 뭐가 있는지를 알게 되고 그분이 법력을 전해줘야만, 마치 촛불을 킨 사람이 한 사람이 있어야지만 촛불에 촛불을 붙여주고 또 붙여주고 다른 사람 붙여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촛불을 붙이는 것과 같은 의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중국 기공을 배워온 사람으로서 정말 거기에는 더 그런 게 더 중요해요. 이 그 기공의 고수가 되려면 나보다 더 고수한테 가서 한 수 배워서 그 사람한테서 공력을 전수받으면 아주 쉽, 쉽죠. 그래서 중국 무협지 소설에 보면 뭐 오십 년 공력을 전수받는다, 백 년 공력을 <laughs> 전수받는다, 뭐 그런 말이 나오잖아요. 그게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사실입니다. 완벽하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고, 고수나 나보다 더 고수나 깨달은 스승은 대단히 중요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수행에 있어서는. 그래서 깨달은 선지식에서 가피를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열 가지 발언, 요걸 발언하면서 수행에 임해야지 효과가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뭘까요? 스승을 극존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감사하게 생각하고 스승이 계셔주는 것만 해도 나한테는 큰 도움이구나, 이걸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지식에게 예배하고 지극히 공경해야 하는, 극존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첫 번째 중요한 것입니다. 기본을 우리가 배운다고 한다면 아마 염불을 하는데도 기본을 배우지 않고 염불합니다. 누구나 다. 근데 저는 중국 기공을 다행히 배워가지고 거기, 거기에 첫 번째로 배우는 게 있어요. 근데 그걸 잘하면 일보 등천한다고 돼 있어요. 한 발에 하늘에 오른다. 깨달음을 얻는다. 이런 얘기죠. 한마디로. 그게 뭐냐? 바로 공, 공을 대하는 태도, 접공태라고 말하는데 내가 이 법을, 불법을 대하는 태도, 이런 걸 말하는 것입니다. 스승을 대하는 태도, 이런 걸 말하는 것이에요. 그게 너무나 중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게 첫 번째가 예배하고 지극히 공경하라는 그런 뜻의 말씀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선지식에게, 큰 스승에게 감사하며 찬탄하는 것입니다. 찬양하고 탄성을 올리고 감탄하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정말 너무나 감사하잖아요. 따지고 보면 우리가 영적 등급이 점점 올라갈수록 스승을 점점 더 존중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그냥 스승님 이 정도인데 나중에는 정말 나타나실 때마다 너무너무 존중하게 됩니다. 왜? 알게 되니까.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소중하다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선지식의 큰 깨달은 큰 지식의 공덕에 감사하면서 널리 공양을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도록 하고 다른 사람이 잘 되도록 권해주기도 하고 하는 걸 말하는 거죠. 그 공덕에 아주 깊이. 그 스승이 그런 걸 그렇게 어렵게 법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도 그 혜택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정말 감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건 널리 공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이 참회라는 거 있잖아요. 참회. 우리가 수많은 정말 수많은 전생을 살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맨 태초에 만들어질 때 같이 <laughs> 만들어졌기 때문이죠. 그렇게 따지면 태초에서부터 지금까지 따진다면 아마 수천 생을 살았을 겁니다. 그때 아무리 내가 바르게 살았다 하더라도 얼마나 많은 삶 동안에 죄가 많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잘못도 많고 잘한 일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거를 참회해야 되는데 참회를 그냥 해서는 안 됩니다. 나도 공덕이 있어야만 참회가 가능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염불을 많이 하고 스승, 스승의 법호를 외우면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이런 공덕을 가지고 진심으로 참회해야만, 힘이 있어야만 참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걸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이 다섯 번째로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는 우리가 같이 뭐 염불하거나 이렇게 명상하거나 이렇게 참선하거나 기도하거나 해서 이렇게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진보하면 아주 박수 쳐주고 참 고맙다고 잘 됐다고 이렇게 할 것 같죠? 제일 질투심이 많이 나는 게 바로 그런 거라고 합니다. 자기가 좀 진보한 듯 하면요, 주변 사람들이 되게 많이 질투를 해요. 저 사람 나하고 똑같이 했는데 왜 저 사람이 저렇게 잘하지? 이렇게 생각한다니까요. 전후 좌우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전생에 이분이 얼마나 많이 닦았는지 이런 걸 모르니까 왜 똑같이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야. 내 친구는 시집 잘 가가지고 재벌의 아내가 되고 나는 공, 아우, 아주 낮은 하급 공무원의 부인이 돼가지고 굉장히 가난하게 사는 거, 그걸 원망한다 하더라도 그걸 그렇게 하는 거하고 비슷한 겁니다. 그게 다 인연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른 사람이 도반이 영적으로 진보하게 되면 그 공덕을 마치 내 일인 것처럼 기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쉬운 것 같지만 쉬운 게 아니에요. 진심으로 기뻐해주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보통 보면 도반이 잘 되는 걸 보면 깎아내릴라 <laughs> 그 사람을 깎아내려서 내 위치에다 갖다 놓으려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뭐 그러, 그러거나 말거나 신경 쓰지 않으면 되는 거죠, 사실. 다음에 여섯 번째로는 선지식에게 공손하게 설법을 청해서 온갖 정성을 다해서 성심을 다해서 그 법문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스승께서 하시는 공력이 나한테 떨어져 <laughs> 내리는데요. 이게 이런 겁니다. 이제 보통 고수가 한마디 탁 하면 에너지가 글리 몰리는 걸 다 느껴요. 자기한테 기-, 강력한 기가 쏟아져 내린다는 걸 다 느껴요. 그러니까 정말 고맙죠. 그런데 거의 부처, 부처급에 가신 스승께서 이렇게 법문을 하실 때는 이 파장이 너무나 미세해요. 너무나 빠르고 부드럽고 미세하기 때문에 나한테 뭐가 오는지 안 오는지를 잘 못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공손하게 법을 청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게 굉장히 위험한 발상인 것입니다. 스승의 자장은 매우 부드럽고 미세하기 때문에 잘 느껴지지도 않을 정도이지만 사실은 엄청나게 큰 강력한 공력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정말 성심을 다해서 스승을 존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왔잖아요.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이 많도다라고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보지 않았는데 보고 믿는 거야 누굴 못하겠습니까? 그래서 영안이 열린 사람이 유리한 게, 영안이 열린 사람은 보면 그 빛이 쏟아지는 게 보이거든요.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관세음보살을 부르면 관세음보살이 앞에 나타나서 그 이 제삼의 눈으로 나의 제삼의 눈에다가 이렇게 비춰줘서 내 제삼의 눈이 이렇게 커지는 걸 보면 정말 그걸 실제로 보고 내가 등급이 올라가는 걸 보면 어찌 눈물을 안 흘리고 감동 안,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실정인 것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로는 선지식께서 이 세상에 오래 살아계시기를 청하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스승께서 오래 계셔가지고 우리를 많이 좀 이끌어 주십시오 하는 진심 어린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는 항상 그 큰 스승을 따라서 성심껏 배우라는 것입니다. 하시는 말씀을 잘 이해하고 또 지금은 설법을 안 하시더라도 옛날에 하신 거를 다 보고 그걸 잘 많이 섭취해 가지고 그 스승께서 어디 어찌 바르지 않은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당연히 우리한테 너무나 좋은 법문을 하셨던 것을 상기해 가지고 다시 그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 아홉 번째로는 항상 많은 사람들과 잘 어울려서 아주 원만하게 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이 원만하게 서로 이게 안 된다면 교류가 잘 안 되는 사람은 등급이 높은 사람이라 할 수가 없어요. 또 자기 명상하는 사람들, 염불하는 사람들, 뭐 자기 거 하는 사람들만 하고만 산다는 것도 굉장히 문제가 많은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하고도 잘 소통되고 아주 원만하게 잘 지낼 수 있어야지 그 사람이 진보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수행으로 얻은 공덕은 아낌없이 널리 회향해야 됩니다. 그거는 꼭 우유 마신 아기가 우유가 아깝다고 가만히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이는 먹었으면 운동하고 다 소화시키고 배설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다른 날 다음에 또 우유를 먹어야 돼. 그래야만 크는 것입니다. 회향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갖고 내 욕심을 가지고 내가 가만히 간직하고 있다 그래서 내가 진보하는 게 아니고 내가 요만큼 배웠으면 위로는 구하고 아래로는 중생들을 교화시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중생들에게 이롭게, 다 사람들에게 이롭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법문도 해주고 좋게 되기를 바라게 이렇게 많이 도와줘야 된다는 걸 의미하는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